신호위반을 하시면 어떡해요?
아, 저 혹시 죄송하지만 여기가 몇 라인이죠?
409동.
그 라인 같은 건 없나요? 1, 2, 3, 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409동 하나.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괜차누입니다. 배민커넥트 아직도 할만하냐고요? 제가 직접 해보고 정확하게 얘기해드리겠습니다. 베플 쿠플은 해당되지 않는 내용이니 영상 시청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종 수익은 얼마인지 끝에 공개해드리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단 저는 백수라 일정한 소득이 없습니다. 저처럼 백수이거나 프리랜서, 다른 직장을 다니기 어려운 시간이 애매한 분들이 주로 저처럼 배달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배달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예전에는 정말 많이 벌었는데 요즘은 힘들다, 배달료가 줄었다 이런 말도 많잖아요. 최소 단가 2,000원 시대에 하루 6시간 정도 투자하면 얼마를 벌 수 있을까요? 오늘은 1월 1일이고 배민커넥트에서 프로모션도 하고 있습니다. 지역별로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 지방이라 오후 5시부터 8시까지 기본적으로 건당 1,000원 정도로 추가되는 상황입니다. 평소에는 이거보다 건당 1,000원 정도 빠지는 금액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오늘은 프로모션 중이다 보니 배달 기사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오후 6시부터 7시까지가 정말 최대 피크인데 이 시간에는 끊임없이 콜이 들어오지만 그 외 시간은 조금씩 콜이 끊기고 기다리는 시간도 조금씩 생깁니다.
두 개예요?
네, 이거 두 개가 하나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8시가 넘으면 멀티 배달도 잘 잡히지가 않습니다. 제가 쿠팡을 하지 않고 배민을 하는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배민도 그렇고 쿠팡도 마찬가지지만 요즘은 플러스라는 전업기사들에게 배차가 먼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배민은 체감이 크지 않지만 쿠팡은 정말 심하게 체감됩니다. 엄청난 똥콜 위주의 배차를 내려줍니다. 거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배달을 하다 보면 기피하게 되는 구역이 있습니다. 쿠팡은 꼭 그런 곳으로 가는 콜만 줍니다. 10건이 배차된다고 하면 그 중에 8건 이상은 그런 콜입니다. 배민도 그런 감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쿠팡처럼 노골적이지는 않습니다. 지역별로 다를 수 있지만 제가 배달하는 전주 지역에서는 배민이 더 할만하다고 느낍니다.
무엇보다 배민은 거의 고정적으로 미션을 줍니다. 오늘 같은 경우 저녁 피크 35,000원, 8시에서 11시까지 35,000원, 1시에서 2시까지 25,000원 미션이 있었습니다. 총 31건만 해도 추가로 95,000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사님 혹시 603호 아세요?
예?
603호 아세요?
아, 예, 603호.
아, 예. 제가 받을게요. 진짜 말씀드릴 거예요. 조심하세요. 네.
연말연시에 한해서 평소보다 많은 미션을 받았지만 평소에도 저녁 피크 미션은 거의 고정적으로 들어옵니다. 보통 10건 2만원 정도의 미션이 들어옵니다.
방금 신호가 제 신호가 아니었어요? 방금 제가 신호 위반이에요? 아니죠?
괜찮아요?
예, 뭐.
신호위반을 하시면 어떡해요?
난 싫었어.
신호위반했어요. 아니, 퀴즈였어?
아니. 아유.
애인 만나러 가면 꼭 이런 상황이었구나.
그랬으면 좋겠네, 나도. 밖에 미쳐봤으면 썼어. 상대가 받았다고 해야 돼. <laughs> 언니! 조금 기다려.
쿠팡은 고정적인 미션보다 피크 시간에 배달이 밀리면 깜짝 미션으로 3건 5,000원 같은 미션을 주로 줍니다. 그러다 보니 배민으로 먼저 시작해서 시간적 여유가 될 때 중간에 쿠팡 3건도 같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사님 귤 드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그래서 주력은 배민, 쿠팡은 깜짝 미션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어디?
2,200원이 최소 단가이지만 평균적인 단가로 보면 날씨가 좋고 프로모션이 없을 때는 평균적인 단가는 3,500원 정도 되고, 오늘처럼 프로모션, 기상할증 같은 요금이 추가로 붙으면 5,000원 이상이 되기도 합니다. 날씨가 춥긴 하지만 저는 더운 것보다는 추운 게 낫기 때문에 여름보다는 겨울에 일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일하는 거에 딱히 불만은 없지만 가끔 이런 일도 일어나곤 합니다. 저는 헬멧에 카메라를 거치해두기 때문에 제 과실이 아님을 증명할 방법이 있었고, 그래서 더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었습니다. 제 과실이 아님을 증명하지 못하면 배달비에 음식값까지 물어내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배달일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bodycam 같은 것도 한 번쯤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꼭 배민은 위험하게 운행 중 채팅으로 이렇게 대화를 걸더라고요. 도로 한복판인 상황에서 세울 때도 마땅치 않을 때는 정말 위험합니다. 다행히 저는 신호대기 중이라 답장을 하긴 했지만 주행 중에는 답장을 못할 것 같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 이거 채팅 무시하면 어떻게 되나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8층 아니요? 몇 층? 18층 맞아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일 받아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이제 돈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이상 휴일 없이 매일 루틴처럼 배달을 하기 때문에 한 달 평균 350만원 정도 벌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험, 세금, 주유비, 오토바이 유지관리 비용 같은 여러 비용을 공제해야 하는데요. 일반 직장으로 본다면 출퇴근 교통비를 월급에서 공제해서 계산하지 않는 것처럼 오토바이 유지비는 제외하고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첫 배차 시간은 18시 15분, 마지막 배달은 1시 반 정도 되기 때문에 7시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배달 건수로는 총 35건, 배달료는 16만 5,770원입니다. 여기에 미션으로 95,000원이 추가됩니다. 그럼 총 수입은 26만 770원입니다. 저는 보험을 시간제 보험으로 가입했기 때문에 배달 시간에 분당 13원이 공제되고 중간중간 콜이 비는 시간도 있었지만 단순히 7시간으로 계산해 본다면 5,460원이 공제됩니다. 여기에 주유비 8,000원, 소득세와 주민세 3.3%인 8,580원, 그리고 고용보험과 산재보험료 약 3,500원, 총 25,540원입니다. 오늘 7시간 정도 배달한 26만 770원에서 각종 비용 25,540원을 제외한 금액은 23만 5,230원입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수고하세요. 음료수 하나 드릴까요?
예?
음료수 하나 드릴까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하나 드시고 싶으면 드시고.
아, 예. 감사합니다. 안녕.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오늘은 1월 1일이고 평소에 비해 미션이 많고 추가 프로모션에 기상 할증까지 있었기 때문에 평소보다 훨씬 많이 벌 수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조금 특수한 상황이라 많은 금액을 벌 수 있었지만 평소 오후 5시부터 12시 정도까지 배달을 하면 미션 포함 12에서 13만원 정도를 벌 수 있고 각종 비용을 공제하면 순수익은 하루 평균 10만원에서 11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주말 같은 경우는 낮에도 미션이 있는 경우가 많아서 낮 시간에 주로 미션 포함 6만원 정도를 먼저 벌어놓기 때문에 주말은 평균적으로 순수익 15만원 이상이 되겠습니다.
아, 저 혹시 죄송하지만 여기가 몇 라인이죠?
409동.
그 라인 같은 건 없나요? 1, 2, 3, 아, 없어요.
어, 없어요, 없어요. 409동 하나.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영상을 만든 계기는 솔직한 제 수입을 공개함으로써 부업 또는 저처럼 알바 개념으로 배달을 시작해볼까 하시는 분들께 이 일의 현실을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금방 나왔네. 네. 안녕하세요. 네.
이게 할만하다고 생각하시면 시작해보시고 그렇지 않다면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노동 강도에 비해 적은 소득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하나씩 다 읽어보고 답글 남겨드리겠습니다. 배달일 하면 백수가 아니라는 댓글도 종종 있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생각하는 백수의 의미를 주제로 얘기해볼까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